군산에 도착했어요. 버스 승강장이 인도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숙소 도착했어요. 짐 맡기고 나갈 거예요. 예쁘다. 여기 이렇게 숙소 말고도 식당 같은 것도 같이 있다. 좋은데. 제가 지금 짐만 맡기러 먼저 왔는데 그냥 여기 두고 가면 된다고 하셔서 CCTV도 있다고 하시니까 믿고 가봅니다. 여기 약간 이렇게 일본식 가옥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해요. 연못도 예쁘고 예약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전 굉장히 쉽게 예약했거든요. 여기 바로 뒤는 아파트라서 반대쪽 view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아담한 마을 같은 느낌으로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지금 그냥 나가려다가 <laughs> 다시 개인적으로 여기 단풍 들면은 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쁘다. 엄청 예쁘게 폈네. 저기에요, 국제반점. 오늘 점심은 청요리. 이게 물짜장의 비주얼. 이제 커피 마시러 왔어요. 그냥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가려고요. 지금 잠깐 포스에 이상이 있다 하셔서 결제 기다리는 동안에 구경하는데 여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오늘의 수혈. 제가 대만 여행 갔을 때 사온 드링크백을 챙겨왔거든요. 너무 편하네.
날씨 너무 좋다. 귀여워. 여기로 쭉 가가지고 은파 호수공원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여기다. 여기 오솔길인가 보다. 어, 예쁜데? 여기 진짜 평화롭다. 제가 어디서 은파호수공원을 강추하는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고 왔는데 아직 호수공원 도착하기 전인데도 벌써 좋아요. 여기 진짜 강추. 어머, 저기 호수가 보여요. 호수공원 도착했어요. 좋다, 여기. 어, 누가 방귀 껴. 이 호수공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쁘고 한가롭고 잘 돼 있네. 여기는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오길 잘했다. 중간에 있는 정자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쉬기 좋은 것 같아요. 벤치도 여기저기 많고. 정자에서 어떤 분이 하모니카 부시는데 BGM 삼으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이제 숙소에 갔다가 체크인하고 조금 쉬다가 군산 비어포트에 갈 예정이에요. 아, 근데 너무 덥다. 갑자기 체크인. 아, 여기가 2인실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저는 거의 1인실에 가깝다는 생각? 여기도 약간 일본식 가옥의 느낌을 살려서 밑에를 다다미로 이렇게 되어 있고 1인 선택하는 게 없어서 2인으로 아마 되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침구는 2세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혼자 오기에는 딱 적절한 숙소 같아요. 다른 더 넓은 방은 어떤지 모르겠네.
이쪽 면에서 보는 것도 되게 예뻐요. 보스턴식 베트남 쌀국수? 궁금하다. 그렇죠. 이게 비누랑 샴푸바가 좀 유명한가 본데요. 제가 사실 여기 이 막걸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라고 말하니까 좀 추울 것 같은데 이것만 오늘 사가지고 집에 가서 먹어야지. 가방에 막걸리 들어있는 거 좀 웃기네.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동그랗지? 와, 바다다. 근데 이제 물이 빠진. 갑자기 어디서 향이 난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주변을 둘러보니까 이팝나무가 있었어요. 자, 4분만 있으면 맥주를 마실 수 있어요. 뭔가 제대로 된 바다를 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물때가 맞지 않아서 그저 뻘을 바라볼 수밖에. 목포에 혼자 놀러 갔을 때 갔던 바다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맥주 양조장이랑 비어포트. 바다도 보이고.
해산물
감자튀김이랑 에일 시켰는데 맥주 먼저 받아왔어요.
뱀 뼈가 가면 걸려. 내가 뱀 먹지 말라 그러거든. 돈도 먹는다고. 뱀이 음식도 별로고. 이 양반은 냉장고에 넣어놔. 냉장고에 넣어. 치우지도 않아. 그럼 막내가 치워 맨날.
다 모였다. 어벤져스.
너 헬스를 근데 부인은 누가 부인 언제 갔어?
이제 슬슬 노을이 지고 있어요. 바다 냄새, 약간 건어물 냄새 난다. 이제 어두워지기 전에 곱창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저녁으로. 여기 약간 야채 곱창 맛집이 있다고 들어서. 여기 진짜 옛날 거리 같다. 나만 여행을 왔나? 거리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거의. 뭐지? 그리고 저기 보이는 순돌이 곱창 연 거 맞겠지?
그래가지고 내가 짜증나가지고 나 이제 안 줬네. 그러니까 얘가 그 보니까
볶음은 볶음이네. 그냥 구이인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저번 달에 빡세게 떨리고 어제까지 얼마 팔았어? 보름도 안 됐는데 8천 팔았어. 10% 끼고 10% 더하면 8,800 판 거야. 어? 근데 그게 진짜 적게 뗀 거였어. 8층에 있는데 거기도 오래됐거든? 10몇 년 됐을 거야. 점유율을 100%라고 쳤을 때 우리가
저 여기 야채 곱창 같은 거 파는 데인 줄 알았는데 그냥 양념구이 느낌? 근데 맛있어요. 맛있고 되게 음식도 빨리 나오고 제가 약간 노포 스타일 <laughs> 좋아하는데 소주 잘 들어가는 그런 분위기. 아주 좋아요. 원래 바로 숙소로 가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부르기도 하고 제가 낮에 초원 사진관을 가려고 했다가 까먹고 안 간 거예요. <laughs> 일정이 있었는데. 그래서 산책도 할 겸 그냥 초원 사진관 한번 보고 가려고요. 밤에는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냥 초원 사진관. 제가 8월에 크리스마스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밤에 오니까 뭔가 그런 느낌은 잘 안 살긴 하는데 시간 되면 낮에 다시 와도 될 것 같아요.
방금 젊은 부부분들께 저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드렸거든요. 저도 그분들 사진 찍어드리고, 그러니까 혼자 여행을 하다 보니까 사진 찍어달라는 부탁을 스스럼 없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뿌듯합니다. <laughs> 군산 은근히 좋은 카페나 그런 음식점들도 많은 것 같고, 제가 어떤 블로그였나? 그런 데서 봤는데 별거 없는데 끌리는 군산이라는 말이 딱 맞아요. 아늑한 저의 숙소 홈스윗 홈으로 갑니다. 밤이 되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너무 예뻐요, 여기. 진짜. 이 흔하디 흔한 에어포스를 훔쳐가는 사람은 없겠죠? 이불 깔았는데 위생 상태도 좋고 향기도 좋아요. Good morning. 안녕. 역시 아침 햇살이 좋다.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너무 좋고, 그리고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더워요. 제가 여기까지 걸어온 건 지금 처음인데 이 주변에 되게 예쁘고 그런 아기자기한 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히로스 가옥으로도 불렸던 신흥동 일본식 가옥. 아직 뭔가 공사 중인 것 같은데 그래서 내부는 볼 수 없고 여기 정원 쪽만 돌아볼 수 있대요. 이쪽에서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여기 정원도 뭔가 좀 아늑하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개방감이 있는 느낌보다는 비밀 정원 같은 느낌? 뭔가 내부를 돌아볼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한번 올만한 것 같아요. 날씨가 다행이에요. 작약이당.
방금 거기는 약간 누구랑 같이 와서 옷도 어울리게 입고 사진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혼자이고 옷도 오늘 너무 스포티하게 입고 와가지고. 여기서 밥 먹을 거예요. 약간 이른 점심? 생각보다 반찬이 엄청 많고 푸짐한데요. 약간 되게 새콤한 김치찌개.
양주도 짝으로 먹고 그런데도 저게 다 멋지다.
여기가 쌈장이 진짜 맛있어요. 김치찌개는 그냥 괜찮네 이 정도였다면 쌈장은 그 애호박 나물 기름이랑 같이 비벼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이 근처가 진짜 약간 소소하게 예쁜 게 공방도 많아요. 이게 옆에 건물들이 다 낮게 이렇게 있어서 이게 뭔가 길 자체가 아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방금 바느질 하는 소품샵 들어가서 자석 하나 샀어요. 엄마가 이런 자석 기념품 좋아하시거든요. 귀엽죠? 계란 후라이. 여기는 찾아보고 오고 싶었던 소품샵인데 모어앤모어. 제가 엽서 모으는 걸 좋아해서 엽서를 좀 사갈까 봐요. 귀여운 게 많네. 엽서 6장 샀어요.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잘 돼 있어서 구경할 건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본관인가 봐요.
나는 팥빵. 맛있다. 팥빵하고 팥빵.
빵 종류가 진짜 많아요. 아, 맛있어 보이나? 야채빵 사고 단팥빵. 단팥빵이랑 야채빵이 제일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그거 샀어요. 군산이 진짜 좋은 게 뭐 웬만한 좀 유명한 데가 다 좀 붙어 있어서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 해맞이 길이라고 하는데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네요, 두멸탑. 여기도 이렇게 약간 한옥 같은 청기와네. 화장실 여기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개성주악. 개성주악은 처음 먹어봐요. 되게 예쁘고 이런 디저트도 맛있는 카페였어요. 약간 찹쌀 도넛 같은 느낌도 들고.